실수 x에 대하여 p가 q이기 위한 충분 조건, p가 q이기 위한 충분 조건, q에 속하면 되죠. 그러면은 일단 표현할 수 있는 거 6, 12 됐죠? 이렇게 돼야 되고, 그럼 p가 이 안에 있어야 되죠. 이렇게 k, 그 다음에 요렇게 너무 바깥으로 했나? 뭐 안쪽으로 해야 되는데, 그죠? 다시 그리자. 요거 안에 있으면 좀 이게 좀 더 모양새가 있죠. 요렇게 요렇게 돼야 되죠, 그죠? 됐습니까? 자, 근데 이제 6하고 K가 같으면 안 되죠, 그죠? 같으면 안 되고 6은 K보다 작아야지. 그 다음에 K 플러스 2는 12보다 작고. 자, 이렇게 되면 되죠. 그럼 여기에서 이제 요거는 K는 10보다 작다. 그죠? K는 그럼 6보다 크고 10보다 작네, 그죠? 6보다 크고 K가 10보다 작다. 이렇게 되죠. 그럼 정수는 이제 7, 지금 모든 정수 K 합이잖아요, 그죠? 7 더하기 8 더하기 9는 24가 됩니다.